여러분 안녕하세요. 셜록홈즈티비의 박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인천 신흥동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아, 요즘 경기가 워낙 어렵다 보니까 집 매수를 하고 싶은데 실입주금이 너무 부족해서 걱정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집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집은요, 바로 적은 실입주금으로 역세권의 넓은 집을 매수하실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장 규모를 소개해드리면 십사 층 건물에 삼십삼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주차 공간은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이 층까지 마련되어 있는데 카리프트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도 공간은 백 퍼센트 이상 나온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지하철역은 수인분당선을 이용할 수 있는 신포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도보 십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주변으로 재래시장, 뭐 대형 마트, 초중고 모두 다 도보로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주변 상권은 완벽하게 갖춰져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장의 가장 큰 장점, 바로 적은 실입주금으로 적은 분양가, 낮은 분양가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이억 중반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로얄층으로 올라오셔도 막히지 않는 조망권을 이억 중반대면 분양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아, 이런 기회가 또 있을까요, 여러분들? 걱정하셨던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서 내부 모습 돌아보시죠. 네, 전실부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바로 우측편 보시면 일괄소등 버튼 잘 자리하고 있고요. 좌측편으로 키 큰 장으로 신발장이 네 칸 마련되어 있어요. 신발 보관하시기에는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자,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블랙 프레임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에 한번 보시면 이렇게 수납장, 전시장이 이렇게 <laughs> 마련되어 있어요.
오, 이런 건 잘 해놨네요, 그래도.
귀엽죠?
네.
네, 갖가지 용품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옆쪽으로 메인 욕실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어, 욕실 사이즈가 아까 보니까 넓더라고요.
금색 수전이 눈에 띄죠?
네, 오, 금색, 이거, 금색 프레임. 오, 좋습니다.
공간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바닥은 테라조 타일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네.
이제 옆쪽으로 우리 안방 먼저 한번 보고 갈게요. 여기 공간이 있는데 저 공간은 제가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네. 네.
오늘 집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저는 하나를 꼽자면 모든 방이 다 넓게 나와 있어요.
오, 이거 넓어 보여요, 지금 화면으로도.
진짜 넓게 잘 나오죠.
네네.
자, 안방 사이즈는요, 가로폭이 삼 점 사 미터 나오고요. 세로폭은 삼 점 육구 나옵니다.
삼 점 육구요.
거의 삼 점 칠에 나와요.
와, 크다.
정말 넓죠.
네.
대형 사이즈의 침대 두시고도 옆쪽으로 공간 널찍하게 나온다는 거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천장으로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 안방 바깥쪽으로 view를 한번 볼까요?
오, 안방에도 막힘이 없어서 좋습니다.
날씨가 조금 흐릿해서 그렇긴 하지만 영구 조망권 갖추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부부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어, 부부욕실도 샤워 공간은 충분하게 나오네요.
공간 널찍하게 나와 있죠.
네, 나와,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샤워 공간.
이 정도면 뭐 사용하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자, 우리 밖으로 나와서 거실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자, 거실 넓게 나오나요, 팀장님?
오, 거실 넓어 보입니다.
거실 사이즈 괜찮죠?
네.
전체적으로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현장 바라보는 방향은 동향이라는 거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앞쪽으로 막힘없는 영구 조망권 갖추고 있고요. 어, 사이즈 괜찮을 것 같은데 거실 사이즈는요. 어, 거실폭 삼 점 팔 미터 나오네요.
오, 무난합니다.
대형 사이즈의 티비 놓으시기도 충분한 시청각거리 나오고 있고요. 아트월 자리가 굉장히 조금 인테리어를 좀 신경 쓴 모습이에요. 굉장히 독특하게 인테리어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소파 자리는 현재 삼 인용 소파 비치되어 있는데 사 인용에서 오 인용까지 두실 수도 있는 거리가 충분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천장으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우물우 천장 시공되어 있으면서 라인 조명이 들어가 있으니까 확실히 집의 분위기를 살려주죠.
네.
층고는 이 점 사 미터가 나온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주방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주방은 거실하고 대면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요즘 트렌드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싱크대는 전체적으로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동 동선이 굉장히 편리하고요. 제 앞쪽으로 보이시는 공간은 아일랜드 식탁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약간 블랙 계열의 세라믹 상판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펜던트 조명 잘 들어가 있고요. 벽면은 타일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청소하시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삼 구 전기 쿡탑 들어가 있는데요. 가스까지 배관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가스레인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교체가 가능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주방창도 있어줘야겠죠.
그쵸.
주방창 잘 마련되어 있고요. 수전 그리고 싱크볼도 대형 사이즈로 잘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수납 공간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뭐 수납 공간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측편에 보시면 전자레인지나 밥솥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주방의 아쉬운 점이라고 한다면 바로 이 공간. 양문형 냉장고 하나 넣으면 더 이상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근데 요새는 김치냉장고 다 있으시잖아요.
다 있죠.
그래서 팀장님 이 공간을 어 그렇죠.
어, 여기에 김치냉장고 딱 자리 나오네요.
여기 딱 김치냉장고 두시면은 약간 좀 공간 활용 잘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어, 좋습니다.
이 공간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옆으로 우리 두 번째 방 만나보러 한번 갈게요.
네. 이 방도 무난한 사이즈 같습니다.
웬만한 요즘 나오는 신축 빌라 중에 안방에 해당될 만큼 사이즈가 잘 나와 있는 것 같은데요. 두 번째 방 사이즈는요. 가로폭이 이 점 팔 미터 나오고요. 세로폭이 삼 점 삼 미터 나옵니다.
와, 좋습니다. 역시.
공간 잘 나와 있죠. 여기는 성인 자녀분이 있으시다면 자녀분들 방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제 세 번째 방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여기도 직사각형으로 좀 길어 보여요.
여기도 결코 작지 않습니다.
그니까요.
가장 작은 방인데도 불구하고 공간 널찍하게 나와 있는 거 보이실 텐데요. 세 번째 방 사이즈는요. 가로폭이 이 점 팔 미터 나오고요.
네?
세로폭이 삼 점 사 미터 가까이 나옵니다.
그니까 여기 딱 세로폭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공간 널찍하게 잘 나와 있죠.
네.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발코니가 있긴 하지만 이면창으로 되어 있어서 방이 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네. 그니까요. 와, 상당히 넓어 보입니다.
근데 이 안쪽에 팀장님 한번 보여주세요.
네.
세탁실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인데요. 발코니가 정말 넓게 잘 나와 있어요.
어, 여기 짐이 좀 보관되어 있는데, 어, 그래도 사이즈 굉장히 크고요. 수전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샤워 세탁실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내부 모습 한번 돌아봤는데요. 진짜 방이 다 널찍하게 잘 나와 있네요.
어, 방 사이즈들 아주 마음에 듭니다.
이 정도 사이즈인데 금액대가 얼마라고요?
이억 중반?
이억 중반대.
와, 괜찮습니다.
지금 만나보시는 것처럼 앞에 막히지 않는 조망권을 갖추고 있는 로얄층 같은 경우도 이억 중반대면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적은 실입주금으로 넓은 집 그리고 저렴한 집 찾으셨다면 오늘 영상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액도.
저희 셜록홈즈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는 더 좋고 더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어 하실 만한 집을 찾아서 다시 한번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